할렐루야! 네, 제가 두 손을 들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우, 당황했어, 당황했어. 할렐루야! 아멘으로 한번 외쳐보는 겁니다. 한 번 더. 할렐루야! 여러분 부끄러우시죠? 아, 이게 뭐야 싶으시죠? 이 모든 부끄러움을 다 떨쳐내고 우리 예배의 가장 처음을 여는 우리 찬양팀들이 부끄러워하면 안 돼요. 내가 부끄러워하면 다 부끄러워해요. 모든 부끄러움을 떨쳐내고 이 시간 우리에게 찬양이라는 달란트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담대함을 가지고 다시 한번 할렐루야! 아멘. 찬양의 목적을 우리 이 시간 한번 말씀으로 손유희로 표현을 해볼 거예요. 저를 따라 하셔야 돼요. 이 백성을 내가 나를 위하여 지어, 이게 중요하거든요. 내가 어떻게 지음받았는지. 지어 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사야서 43장 21절 말씀. 아멘. 우리가 찬양하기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찬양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대요. 우리가 습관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찬양을 예배 전 준비하는 걸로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시간 때우기용, 설교자 나오기 전에 잠깐 시간 때우는 거. 절대 찬양은 준비가 아니에요. 찬양은 예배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최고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예배 행위가 바로 찬양이라고. 찬양은 예배를 위한 준비가 아니라 찬양도 예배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찬양 인도하시는 분들 한번 손 들어주시겠습니까? 찬양 인도자의 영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즉흥적으로 그냥 앞에 나와서 준비 없이 하는 찬양이 아니라 한 주 동안 하나님 앞에서 씨름하고 몸부림치고 하나님과의 그 교제했던 그 순간들을 주일날 그 찬양 인도를 통해 쏟아내는 거예요. 내가 지금 찬양팀으로서 나에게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뭘까? 우리 찬양팀은 앞에 서기 때문에 어떠한 마음이 제일 먼저 생길까요? 와, 나 오늘 이렇게 잘해야지. 나 이렇게 뽐내야지. 나도 모르게, 안 그러고 싶은데 나도 모르게 교만한 마음이 제일 먼저 생길 거예요. 찬양팀에게 제일 가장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 바로 교만함입니다.
우리는 완악한 인간이기 때문에 이 교만을 없앨 수가 없어, 우리 힘으로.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함을 구해야 돼요. 우리 여러분 전쟁터에 나가면 맨 앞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어때요? 제일 위험하죠. 그리고 제일 강해야 돼요. 그리고 제일 공격이 세요. 근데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에요. 지금 영적 전쟁터에 맨 앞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예배를 열어가는, 예배 시작을 하는 영적 최전방에 있는 게 바로 우리 찬양팀입니다. 있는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저의 삶이 담긴 메시지가 있어요. 가장 제가 저희 초등부 친구들에게도 정말 많이 강조하거든요. 나이랑 믿음이랑은 아무런 상관이 없다, 얘들아. 나 어리든 나이가 많든 믿음이랑 무슨 상관이야. 제가 7살 때 예수님을 만났거든요. 찬양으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저는 그 어린 나이에 예수님을 만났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증인이기 때문에 아무리 친구들이 어려도 무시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 어른분들께서는 쟤네는 어리니까 아무것도 모를 거야, 이렇게 말해봤자 쟤네는 뭐 은혜 이런 거 잘 모를 거야가 아닙니다. 어리면 어릴수록 더 순수한 마음에 예수님을 더 잘 만날 수 있어요. 그 통로가 더 깨끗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나이랑 믿음이랑은 정말 상관이 없다는 거, 우리 어렸을 때부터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지 우리 친구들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담임 목사님께서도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요. 찬양이 살아나야 주일학교가 살아납니다. 여러분들 조금 부담감이 있으시죠? 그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부담감입니다. 그 부담감을 가지시고 또한 내가 왜 여기 있지? 나 능력 없는데, 난 그런 실력이 없는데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자부심을 좀 가지셔도 됩니다. 찬양 인도에도 세 가지 요소가 있어요. 이금, 펼침, 드림. 이제 주의 집중을 시키고 다 같이 찬양할 수 있도록 이제 마음 문을 열 수 있도록 하는 요소입니다. 소문자 L 한번 만들어 봅시다. 손가락 L, 짝, O, 짝, V, 짝, E, 짝, L, O, V, E, 으, 딱, 으, 딱. 시작. L, 짝, O, 짝, V, 짝, E, 이어서 L, O, V, E, 으, 딱, 으, 딱. 예수 사랑하심 찬양도 거룩하신 분일세 날 사랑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L, O, V 앙하심 날 사랑하심 성령에 쓰였네. 어때? 이렇게 찬양을 가지고 재밌게 요리를 하고 찬양을 가지고 재밌게 우리 친구들이 집중할 수 있는 그 눈높이에 맞는 그 요소들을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간 단계인 펼침 부분이 있어요. 설교의 본론 부분입니다. 두 번째 펼침 단계에서는 이제 새로운 곡을 배우는 단계예요. 그래서 조금 더 깊은 그 예배, 그 지성소에 들어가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곡을 배울 시간이 없으니까 한번 몸찬양을 배워보려고 해요. 몸찬양이 바로 율동입니다. 율동은 우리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에서 사용하는 말이지만 우리는 몸찬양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의미에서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같은 식물이 없어도 이제 실질적으로 찬양인도 할 때는 이 동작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동작 하나하나를 설명해주면서 찬양 인도를 하시면 아, 이게 왜 이런 동작이 되는지 우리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세 번째는 마지막은 설교의 결론 부분이죠. 찬양 인도의 드림 부분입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이 이 드림으로 오기까지 위한 과정이었다라고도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의 깊은 임재 속에 잠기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만큼은 별다른 멘트 안 하셔도 돼요. 별다른 멘트 안 하셔도 되고 두 손을 높이 들고 무릎을 꿇고 눈을 감고 여러 가지를 사용하면서 성령님께 맡겨드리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흐름이 끊기지 않게 자연스럽게 이제 그 설교의 그 시간으로 들어갈 수 있게 연결해 주시는 게 가장 모범적인
나의 아버지
우리 그 주님을 생각하면서
이름 높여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마음의 감동이 가는 대로 두 손을 높이 들어도 되고 가슴에 손을 얹어도 되고 표현해 봅시다.
언제나 동일한 영원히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실력과 능력과 어떠한 테크닉보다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고백입니다. 하나님, 보여지기에 급급한 세상 노래와 다를 바 없는 울리는 꽹과리와 같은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삶의 예배를 드리는 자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포도원교회 주일학교의 부흥이 찬양팀으로부터 시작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양팀을 인도하시고 지도하시는 선생님들, 또 리더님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을 부으셔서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애쓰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철저히 엎드려 지혜와 능력을 구하는 리더자들 되게 하여 주세요라고 우리 시간 찬양팀을 위해서 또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주여 세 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주여! 주여!
안녕하세요. 쿠도사입니다. 카메라로 인사드리는 것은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짧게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영상을 잠깐 켜게 되었는데요. 계속해서 주일학교 찬양 인도에 대한 또 여러 가지 고민들을 담긴 댓글들이 조금씩 꾸준히 계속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험이 끝나고 방학을 하게 되면 또 새로운 쿠주찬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찬양 인도를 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고민들 그리고 문제점들, 그러한 상황을 제가 어느 정도 알고 파악을 해야 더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그리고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여러분들이 그런 의견들을 남겨주시면 제가 그것들을 종합하여서 Q&A 형식으로 컨텐츠 영상을 만들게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공통되는 질문들이 많다면 그것을 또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려고 합니다. 시험이 끝나고 <laughs> 만들 예정입니다. 또 다시 만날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안녕. 감사합니다.